증원 방침에 반발해 지역 의료계도 집단 행동에 나서면서 의료 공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경북대와 영남대병원 등 상급 종합병원의 전공의들이 집단 사직했는데 당장 내일부터 외래나 수술 등 일부 진료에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안상혁 기자입니다.
900병상 규모의 경북대 병원, 외래와 입퇴원, 수술 등 겉으로 보기엔 평상시와 다름없지만 그야말로 폭풍전야의 상황입니다. 오늘 저녁까지 경북대병원 자체 집계에서 레지던트 147명 중 138명이, 그리고 인턴 46명 가운데 41명이 사직서를 냈습니다. 전체 전공의 193명 가운데 92%가 넘는 179명이 가운을 벗겠다는 의사를 밝힌 겁니다. 칠곡 경북대병원과 영남대병원, 계명대 동산병원 등 나머지 상급 종합병원의 상황도 비슷합니다. 병원 측은 일단 전공의들의 의료 공백을 교수나 전문의 등으로 대체한다는 계획이지만 인력 부족과 피로 누적 등 한계가 분명합니다.
각 과별로 이제 수술의 이제 경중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런 거는 이제 각 과의 상황에 맞게 아마 조절이 필요할 수는 있겠으나 현장은 지금은 현 상태로 조금 파악하는 게 먼저 우선일 것 같습니다.
대학병원에서 전공의들이 맡는 진료 부분이 워낙 커 일부 병원에서는 당장 입원 환자 전원이나 검사 수술 일정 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 보건복지부는 내일 아침 지역 수련병원의 전공의 근무 상황을 파악한 뒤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릴 예정이지만 집단 행동에 나선 전공의들이 어느 정도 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. 정부의 의대 증원 방침에 반발해 지역 의료계도 집단 행동에 나서면서 의료 공백 사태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. TBC 안상혁입니다.